반갑습니다. 어썸 양프로입니다. 자, 방금 두 가지 보셨죠? 제가 이제 비교를 해드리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릴리즈 포인트가 볼 뒤쪽에서 풀릴 때, 볼 앞쪽에서 풀릴 때, 네, 요 두 가지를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제 내가 뒤쪽에서 풀어야 하지 이 느낌을 많이 생각을 하실 건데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기에도 모양이 좋지 않지만 임팩을 하기 전에 이렇게 뒤에서 푸는 습관은 클럽 헤드를 다치게 만들고 클럽의 정렬 상태를 좋지 않게 임팩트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보여드린 이 동작을 많이 하고 싶으실 건데요. 이 동작은 특별한 비밀은 없지만 그래도 연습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특히나 이 방법은 어떤 기술적인 요소보다 어떠한 근력의 움직임이 이제 중요한지 알아야 되니까요. 제가 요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요, 우리가 백스윙 하게 되면 백스윙을 했을 때 다운스윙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 연습을 할 때 손목이 풀리면 안 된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백스윙 하시고 다운 내려오면서 이렇게 어깨로 이렇게 어깨 힘을 주면서 혹은 이 가슴이라든지 복부에 힘을 과하게 주시면서 이렇게 근육을 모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측면에서 보시면요, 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뭐 이게 자세가 나오는 듯 하지만요, 결국에는 어깨랑 승모, 그 다음에 뭐 팔 쪽 뭐 이상한 부위에 뭐 많이 힘이 들어가서 오히려 클럽의 정렬을 더 해칠 수가 있는 안 좋은 방법 중에 한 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좀 아까 보시듯이 어깨 이렇게 푸, 어깨 힘 들어가서 이렇게 치다 보면 이렇게 뒤에서 풀리잖아요. 요거를 방지할 수 있는 근육 쓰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백스윙을 하시고 다운 전환을 하실 때 어깨라든지 가슴이라든지 하체를 많이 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내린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동작을 하지 마시고 간단해요. 여기서 어떠한 힘으로 내가 밀고 풀어내고 이런 거는 백스윙 회전만 괜찮으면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의 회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셨다가 지금 보이시는 이 팔뚝으로, 양쪽 팔뚝으로 클럽을 던져주세요. 이게 진짜 릴리즈 포인트를 앞쪽에서 두고 내가 정확하게 볼을 맞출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개입니다. 자, 백스윙 가시고 팔뚝으로 팔이 먼저 지나가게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자, 하지만요, 여기서 백스윙 가셨는데 뒤집어치고 가슴 어깨 힘주고 하체 먼저 돌리면 과연 좋을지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네, 요런 볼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과도한 동작들, 특히나 다운스윙 내려올 때 오른쪽 어깨, 허리 많이 트는 거, 이런 연습을 하시는 거는 이유나 목적이 불분명하면요, 내가 뭐 회전이 잘 안 돼서 아예 그냥 정말 이렇게 이렇게 치는 타입이에요. 완전 진짜 진정한 암스윙이다. 이렇게 쳐서 거리가 안 난다. 이러면 좀 한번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데 보통 이렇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회전이라든지 움직임을 충분히 믿으신 이후에 이런 과도한 동작으로 다운스윙을 하는 것을 좀 없애주세요. 클럽은요, 그냥 가서 팔뚝으로 이렇게 던질 때 볼이 제일 잘 날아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신 이후로 네, 백스윙 하시고 다운스윙 lagging 연습하신다고 손목 안 풀 거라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 허리하고 이제 어깨 이런 데 힘 들어가서 오히려 몸이 나가고 클럽은 뒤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니까 앞으로는 백스윙 가셨다가 나의 몸의 백스윙의 회전을 믿, 믿은 이후에 팔뚝으로, 팔뚝으로 클럽을 던져주세요. 정확한 회전의 움직임이라든지 몸의 움직임이 반영이 된다면 내가 과도하게 다운스윙 동작에서 어떤 근육을 더 쓸 필요가 없는 것이 이 골프 스윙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가서 뒤집고 내리고 이게 아니라 이제부터 연습하실 때는 팔뚝으로 이렇게, 실제로 볼을 칠 때도 팔뚝으로. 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을 좀 재밌게 시청하시고 또 이렇게 연습을 하실 때 저희 레슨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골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